도키와 함께하는 미국 주식 어디에 투자할까? 머릿말. 수백 배의 수익을 낼 기업을 찾고 싶다면. 필자는 한국 주식으로 주식 투자를 시작했다. 욕심 없이 하루에 10,000원만 꾸준히 벌자는 마음으로 조그마한 투자금을 주식 계좌에 넣었다. 그러다 미국 주식의 높은 상승률을 보고 미국 주식과 한국 주식 투자를 병행했다. 투자가 지속될수록 점차 큰돈을 집어넣었으며 큰 수익을 노리고자 과감한 선택을 해나갔다. 필자 또한 당신과 다를 바 없는 직장인이자 경제적 자유를 추구하는 한 사람이었다. 남들보다 조금 더 차트에 친숙했기에 차트를 통한 주식 투자를 시도했다. 그렇게 밤마다 각종 그래프를 뒤지며 차트가 좋은 기업을 찾아다녔다. 하지만 차트가 좋은 기업은 이내 차트가 나빠지면 그만이었다. 차트 분석을 통한 투자는 리스크를 줄여주었지만 큰돈을 벌 수 있는 기회를 주지는 않았다. 결국 주식 투자로 큰돈을 벌기 위해선 수백 배 성장할 기업을 찾아야 한다고 판단했다. 그리고 이러한 기업을 가려내는 방법은 기업의 기술 분야와 미래 전망을 살펴보는 것뿐임을 깨달았다. 미래에 우리가 투자한 기업이 주가가 수백 배 오른다면 그것은 그 기업의 기술이 인간의 삶을 바꾸었거나 사람들이 들고 있는 물건의 상표가 전부 그 기업의 로고로 바뀌었기 때문일 것이다. 우리는 이런 기업을 찾아야 한다. 물론 이런 기업을 찾는 것은 결코 쉽지 않다. 수만 개의 종목이 있는 미국 주식 시장 속에서 당신이 어쩌다 처음 살펴본 기업이 우연찮게 수백 배 성장할 기업일 확률은 제로에 가깝다. 중요한 것은 최대한 많은 기업을 살펴보는 것이고 이를 위해서는 기업을 분석하는 최적화된 공식이 필요하다. 이 책은 당신에게 미국 주식의 기업을 알려주기 위해 집필되었다. 당신이 직접 기업을 들여다보고 기술력과 경영 상황을 살펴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그리고 각각의 분석 내용에서 필자가 쌓아온 기업 분석의 감각을 전수할 것이다. 이 책과 함께 많은 기업을 분석해 나가다 보면 기업의 경영 상황과 산업 트렌드를 읽어내는 당신만의 감각을 기를 수 있을 것이다. 이 책의 본문에서는 총 70개 미국 주식 상장 기업에 대한 분석을 진행한다. 전기자동차, 클라우드, 핀테크, AI, 신재생에너지와 같은 신기술 분야의 성장 기업이 있는가 하면 항공, 금융, 리테일, 엔터테인먼트와 같은 분야의 전통적 강자인 가치주 기업도 있다. 만약 이 책을 읽다가 투자하기 좋은 기업이 보인다면 언제든지 투자해보기 바란다.
대체 투자처가 될 수 있는 동종기업도 각 파트마다 준비해 놓았다. 당신은 많은 기업을 분석해 보기로 해야 하지만 또한 많은 투자를 경험해 보아야 한다. 매번 변덕스러운 주식시장을 겪으면서 필자가 배운 것은 투자의 감각만큼이나 얼마나 인내하고 기다릴 수 있느냐 하는 투자자의 그릇 또한 중요하다는 점이다. 주변을 둘러보면 부동산 투자로는 돈을 번 사람을 흔히 찾아볼 수 있다. 그 이유를 보면 크게 다음과 같다. 1. 큰 돈이 들어가는 만큼 신중하게 그리고 철저하게 사전조사를 행한다. 2. 부동산의 특성상 장기 보유를 하게 된다. 주식 또한 다를 게 없다고 생각한다. 기업에 대해 충분히 공부하고 긴 투자 기간을 기다린다면 부동산과 마찬가지로 큰 수익을 낼 수 있다. 그렇다면 수백 배의 수익을 낼 기업을 찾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알아야 할까? 필자가 제시하는 기업 분석의 공식은 비즈니스 모델, 미래 전망, 리스크, 펀더멘탈, valuation 파악이다. 모든 기업은 이 5개 항목을 알아보면 투자하기 좋은 기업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다. 위 5개가 무엇을 의미하는지는 바로 다음 장에서부터 차근차근 설명하겠다. 튜토리얼 기업은 한국 사회에 미국 주식 투자 붐을 일으킨 꿈의 기업 테슬라다. 이 책의 부록으로는 좀 더 현실적인 정보를 정리했다. 부록, 미국 주식 기업 분석 시크릿은 어떤 사이트를 통해 어떻게 기업 정보를 얻는지, 기업 분석을 직접 실천하기 위한 팁들로 이루어져 있으니 본문을 읽고 부록 또한 숙지할 수 있길 바란다. 모든 독자의 경제적 자유를 응원한다. 모두가 주목하는 꿈의 기업. 1. 전기차로 여는 4차 산업혁명의 시작, 테슬라. 테슬라에 투자해도 되나 라는 질문에 만약 전기차 판매와 자율주행, 로보택시, 자동차 보험 등이 기대되기 때문에 투자해도 된다라든가 주식 가격이 적당히 내려왔으니 주워 담기 좋다라는 정도의 판단으로 투자를 한다면 그럭저럭 돈은 벌지 몰라도 씁쓸한 마음 졸임을 맛볼 확률이 높다. 테슬라의 요동치는 주식 가격과 수많은 경쟁사 및 일론 머스크의 대외 발언과 같은 외적 변수는 투자자의 멘탈을 흔들기에 딱 좋기 때문이다. 제대로 된 분석도 없이 투자한 이들은 그때서야 떠올린다. 아무리 기술이 좋아도 언제 돈이 될지는 모르는 거잖아. 그리고 이러한 생각도 든다. 그런 기대감까지 이미 주가에 반영되어 있는 거 아냐?
필자는 이제부터 테슬라가 어떤 산업에서 어떤 서비스로 돈을 벌고 있는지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 설명할 것이다. 그리고 테슬라의 경영 상황과 준비하고 있는 사업, 주식 현황을 바탕으로 미래 전망과 리스크에 대해 살펴볼 것이다. 테슬라의 최근 분기 수익 현황과 자산 및 부재 현황을 짚어보며 테슬라의 펀더멘탈이 건전한지를 살펴볼 것이다. 당신이 앞으로 어떤 기업에 투자하든 이것들에 대해 파악하고 있다면 불안해하지 않으며 대응 또한 쉽고 편하게 할 수 있다. 2. 시가총액 세계 1위 애플. 같은 제품도 애플이 만들면 뭔가 다르다. 전 세계의 팬층을 거느린 기업 애플이다. 애플의 수익 상품은 개인용 전자기기와 그에 수반하는 온라인 서비스로 우리가 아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다. 제품군은 아이폰, 맥, 아이패드, 웨어, 홈 액세서리, 그리고 기타 서비스 등으로 나눌 수 있다. 2013년부터 2020년까지 애플의 매출 흐름을 보여주는 지표다. 애플의 사업 전략을 엿볼 수 있게 한다. 애플의 가장 큰 수익원은 아이폰으로 매출의 50% 이상을 담당하고 있는 핵심 섹터이다. 그러나 매출 분포의 변화를 보면 애플이 맥북, 아이패드, 웨어러블과 홈 및 액세서리 그리고 서비스 섹터를 키워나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 기업이 하나의 비즈니스 섹터에만 의존하는 것은 경영 리스크를 높이기 때문이다. 균형 잡힌 사업 구조로 성장하는 마이크로소프트. 20세기 PC로 인한 정보화 혁명의 중심에 서 있던 기업 마이크로소프트다. 스마트폰과 스마트폰 운영체제 시장에서 철저한 패배를 맛보았기에 최근에는 느림보 공룡이라는 이미지도 더 씌워져 있으나 여전히 PC 운영체제의 75%를 점유하고 있는 시장 지배자라는 점을 잊어서는 안 된다. 4. 이커머스 독점 기업 아마존. 1. 온라인 리테일. 1. 대부분의 이커머스 쇼핑몰들은 자신들이 만든 제품만 파는 것이 아닌 외부 판매자들도 들어와 물건을 팔 수 있게 한다는 걸 알 것이다. 아마존에서 거래되는 50% 이상의 제품을 또한 외부 판매자에 의해 공급되는 것이다. 5. 인터넷 그리고 미디어의 지배자 구글. 우스갯소리로 세계 정복을 노리는 것이 아니냐 의심받는 기업 구글이다. 그만큼 현대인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는 서비스들을 구글이 쥐고 있기 때문이다. 구글의 핵심 제품 및 서비스로는 검색 포털, 안드로이드, 크롬, 지메일, 구글 드라이브, 구글 포토, 구글 플레이, 유튜브가 있다.
모든 서비스가 전 세계에서 광범위하게 사용되는 것들로 이러한 서비스 아래 구글은 다음과 같은 방법을 통해 수익을 창출한다. 1. 구글 Ad. 유튜브 등 구글의 서비스에 광고를 띄운다. 광고주는 고객이 광고를 볼 때마다 비용을 지불한다. 동시에 광고주는 광고의 실적을 볼 수 있게 되고 이에 따라 다양한 전략을 구사할 수 있게 되었다. 또한 구글은 네트워크 이용자의 성향을 따라 파악해두어 광고주가 마케팅 캠페인을 위해 특정 고객에게 광고를 제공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 2. 클라우드 서비스. 구글 클라우드는 데이터 이전, 웹 프로그램 개발 환경, 머신러닝과 같은 서비스가 마련되어 있는 구글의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다. 이용자는 확장성이 뛰어나고 안정적인 구글 클라우드 플랫폼을 통해 애플리케이션을 제작, 테스트 및 배포할 수 있다. 이러한 서비스를 고객에게 제공하여 얻는 수수료를 통해 수익을 만들어낸다. 3. 기타 벤처 사업. 구글은 웨이모, 딥마인드, 윙과 같은 회사를 통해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 웨이모는 자율주행 서비스를 제공하는 회사로 미국 몇몇 지역에서 택시에 자율주행 기술을 도입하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웨이모가 차지하는 매출액은 매우 적으나 수백조의 포텐셜을 가진 사업으로 5년에서 10년 안에 선진국 및 중국의 자율주행 택시를 운행하여 수익을 거둬들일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 끝없이 몸집을 불리는 소셜미디어 서비스 페이스북. 2006년 야후의 페이스북 인수 제안을 거부했던 마크 저커버그 페이스북 CEO는 그로부터 10년 뒤 SNS 인수합병 시장에 큰 손이 되었다. 페이스북은 현재 어떤 SNS 서비스를 가지고 있으며 어떤 사업을 하고 있을까? 1. 페이스북. 뉴스피드, 스토리, 그룹, 상점, 마켓플레이스 등 사람들과 소통하고 커뮤니티를 구축하는 다양한 방법을 제공하는 SNS다. 2. 인스타그램. 사진, 동영상, 메시지를 통해 자신을 표현하는 SNS다. 좋아하는 인플루언서 및 크리에이터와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한다. 3. 페이스북 메신저, 채팅, 비디오를 통해 친구, 가족, 그룹 및 비즈니스 파트너와 연결할 수 있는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메신저다. 4. 왓츠앱. 개인이 소통하는 데 사용하는 간단하고 안전한 메신저다. 유럽과 남미권의 인스턴트 메신저 시장을 점령했지만 어떤 광고도 넣지 않는다는 서비스 특성 때문에 수익이 나지를 않는다. 5. AR, VR 사업. 개인용 VR 체험 하드웨어 제작과 이를 통해 즐길 수 있는 콘텐츠 유통을 하고 있다.
7. 파운드리의 선두주자 TSMC. 반도체 관련 기사를 본 적 있는 사람이라면 팹리스의 파운드리에 대해 들어본 적이 있을 것이다. 반도체는 거의 모든 전자제품에 들어가는 필수 소재이지만 모든 기업이 반도체를 만들 수 있는 건 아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필요한 반도체를 설계할 줄 아는 팹리스 기업들은 반도체 제작을 전담해주는 파운드리 업체에 의뢰해 반도체를 생산한다. TSMC는 대만에 기반을 둔 파운드리 업체로 대만 GDP의 14%를 차지하는 기업이기에 대만의 삼성전자라 불리기도 한다. 8. 중국의 아마존 알리바바. 중국 주식 최대 리스크는 중국 정부라는 말이 있다. 알리바바도 대표적인 중국의 빅테크 기업 중 하나로 기업 길들이기에서 자유롭지 못한 것이 사실이다. 그러나 그런 알리바바가 바다 건너 미국 주식시장에서 시총 10위권의 기업으로 올라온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알리바바는 어떤 비즈니스 모델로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을까? 알리바바의 사업 모델로는 이커머스, 디지털 미디어, 엔터테인먼트, 클라우드 컴퓨팅 등이 있다. 그리고 87%의 매출액이 이커머스에서 나온다. 9. 든든한 배당주 JP모건. 무려 1799년에 설립된 JP모건은 글로벌 금융 서비스 지주회사이자 보유자산 기준으로 가장 큰 미국 은행이다. 기업에 속한 각각의 부서가 어떠한 일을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다. 1. 투자은행. 전세계 투자시장의 9.6%를 차지할 정도로 엄청난 자본을 보유하고 있다. 기업, 금융기관이나 정부와 같은 글로벌 투자자를 대상으로 다양한 증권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한다. 2. 소비자와 사회은행. 3. 상업은행. 부동산 비즈니스와 중소기업 고객을 위한 부서라고 할 수 있다. 1만 8천 명 이상의 상업 고객, 3만 4천 명 이상의 부동산 소유주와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제공한다. 10. 합병으로 게임 체인지. 엔비디아. 근래에 엔비디아와 같은 그래픽카드 제조업체가 대기업으로 자랄 수 있었던 가장 큰 원인은 바로 가상화폐 투자 붐에 있었다. 가상화폐 채굴을 위해 그래픽카드 수요가 급증한 것인데 엔비디아는 이때 벌은 돈으로 새로운 사업을 준비하고 있다. 11. 카드계의 듀오폴리, 비자카드. 비자카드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서 우선 신용카드의 발급 구조를 얘기할 필요가 있다. 신용카드 서비스 운영 과정은 카드 발급사와 카드 매입사가 있다. 카드 발급사는 카드 소지자에게 카드를 발행해주는 은행이고, 카드 매입사는 상인과 제휴하여 고객이 신용카드로 지불할 환경을 만들고 거래를 승인 및 이행하는 역할을 하는 은행이다.
우리나라에서는 일반적으로 카드 발급사와 카드 매입사가 동일하기에 신용카드 이용 시에 이 부분을 인지하지 못하지만 해외에서는 카드 발급자와 카드 매입자가 다른 경우도 많다. 신용카드사는 상인과 소비자에게 수수료를 취하는 방식으로 이득을 발생시킨다. 12. 카드계의 duopoly 2. 마스터카드. 비자카드에 이은 카드계의 또 다른 duopoly, 마스터카드다. 참고로 duopoly는 두 기업이 시장을 독점하는 것을 말한다. 마스터카드의 비즈니스 모델은 비자카드와 마찬가지로 신용카드 수수료, 데이터 분석 및 상담 수수료 등이 있다. 13. 캐릭터를 집어삼키는 기업, 월트 디즈니. 1. 미디어와 엔터테인먼트. 디즈니 미디어와 엔터테인먼트 사업부는 크게 1. 방송국, 2. OTT, 3. 라이선스 판매 등의 사업을 하고 있다. 방송국으로는 폭스, ABC, ESPN, 내셔널 지오그래픽 등을 보유하고 있으며 OTT로는 디즈니 플러스, 디즈니 플러스 핫스타, ESPN 플러스, HULU 등을 운영 중이다. 그리고 디즈니에서 제작된 콘텐츠에 대한 라이선스를 판매하는 사업을 하는데 인터넷 VOD 서비스 업체들에게 유통권을 부여하거나 DVD 음원, 극장 유통을 통해서도 수익을 받아들이고 있다. 2. 디즈니 공원과 굿즈. 디즈니 공원 및 리조트를 통해 수익을 얻는 사업부다. 플로리다, 캘리포니아, 파리, 홍콩, 상하이, 그리고 도쿄에 디즈니 공원을 두고 있으며 하와이에는 디즈니 크루즈라인, 디즈니 리조트 및 스파를 두고 있다. 이러한 시설의 입장료와 다양한 디즈니 굿즈를 판매하여 매출을 올린다. 14. 전통적 핀테크 기업 페이팔. 페이팔은 1998년 설립된 때부터 한결같이 전자결제 서비스만을 바라보고 달려온 전통적 핀테크 기업이다. 페이팔은 단순 송금거래나 온오프라인 상거래의 구매 결제를 지원함으로써 결제 수수료를 취한다. 한 해 매출액의 약 93%가 전자결제 수수료만으로 발생한다. 이용자들은 페이팔 계정에 자신의 직불카드 및 신용카드를 연동시켜 금융서비스를 이용한다. 15. 친환경을 노리는 석유 공룡 엑슨모빌. 이산화탄소는 지구온난화를 일으키는 대표적인 물질이지만 다른 대기오염 물질에 비해 여과 기술과 감축 방안이 마땅치 않았다. 엑슨모빌은 전통적인 화석연료 산업체인 동시에 최고의 이산화탄소 기술을 갖춘 기업이기도 하다. 16. 파운드리로 부활을 꿈꾸는 인텔.
인텔은 크게 PC 사업부와 데이터 사업부로 나뉘어 자율주행, 5G 네트워크, 클라이언트, connectivity, 클라우드 컴퓨팅, IoT, 컴퓨터, AI 등과 관련된 사업을 진행한다. 17. 스트리밍 서비스 분야의 1위, 넷플릭스. 넷플릭스는 190개 이상의 국가에서 약 2억 700만 명의 유료 멤버십 가입자를 보유한 세계 최대의 엔터테인먼트 서비스다. OTT로 다양한 장르와 언어의 영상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다. 넷플릭스의 사업 전략은 전 세계의 스트리밍 멤버십 가입자를 늘리는 데 있다. 넷플릭스는 멤버십 회원들을 꾸준히 유지하고 늘리기 위해 콘텐츠에 대한 투자를 지속하고 있다. 물론 모든 콘텐츠는 넷플릭스에 의해 직접 제작된 것이 아니다. 콘텐츠 제공 파트너는 워너브라더스, 드림웍스, 소니 등이 있으며 이들로부터 라이선스를 받아 넷플릭스는 회원들을 대상으로 스트리밍 서비스를 제공한다. 18. 5G로 도약을 준비하는 퀄컴. 통신기술 분야에서 독보적인 원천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퀄컴은 휴대폰이 우리 일상에 파고든 이후로 누워서 떡먹는 기업 중 하나였다. 그런 퀄컴의 입장은 5G 기술에 있어서도 변하지 않을 것이다. 19. 동남아시아의 아마존 C그룹. 동남아시아의 아마존이라 불리는 C그룹이다. 회사명은 생소하지만 해외 직구 쇼핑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쇼피, 게임에 관심 있는 사람이라면 가레나에 대해서 들어봤을 것이다. 두 서비스 모두 싱가포르의 전자상거래 기업 C그룹에서 제공하는 서비스다.